여기 앞으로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해적 도깨비 깃발을 연출한 김정훈입니다. 이렇게 우리 영화에 관심을 가지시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영화니까요. 배를 타고 여행을 즐기듯 신나는 모험과 시원한 바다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우분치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 아침이에요. 말도 안 돼요. 저는 이 시간 자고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영화를 또 예매해 주셔서 개봉 전주에 우리 영화를 보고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로 돌아보시면 알겠지만 저 끝까지 자리가 가득 메워졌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자, 여러분들 우리 일요일 아침인데 다들 등이 등받이에 너무 딱 기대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 등 떼시고요. 여러분들 이제 영화 출발해야 됩니다. 해적선 출발하니까 영화 재밌게 보시기 위해서 호흡을 좀 올려야 됩니다. 준비되셨어요? 네! 준비되셨어요? 네! <laughs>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끝나고 나가시면서 주변 입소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권상우입니다. 드디어 다음 주 수요일 날 우리 영화가 개봉을 합니다. 이렇게 먼저 극장 오셔가지고 해적 도깨비 깃발을 관람해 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봐주시고 남녀노소 다 같이 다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. 특히 자녀분들 보여주면 아마 좋아할 거예요. 요즘같이 어디 갈 데 없고 이럴 때 스크린에서 넓은 바다도 나오고 볼거리가 많으니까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1월달에 우리 영화가 어떻게 보면 한국 영화, 대작 영화 1호 영화예요. 2022년도 한국 영화 극장가에 많은 분들이 나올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해랑 단주 역을 맡은 배우 한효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감사해요. 제가 보니까 이 관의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. 정말요. 정말 이 좋은 텐션이 느껴지는데 이 텐션으로 영화를 보시면 아마 더욱더 즐거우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함께 모험 떠날 준비 되셨나요? 네! 좋습니다. 그럼 영화 재밌게 즐겁게 즐겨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말씀 한마디, 좋은 평 한 줄 너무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저희 영화 개봉하는데 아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즐겨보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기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. 진짜 효주 말대로 마음이 좋은 사람들만 오셨나 봐요. 지금 극장 분위기가 와, 이게 뭐 이렇게 따뜻하지?
그러니까요.
가시는 길 행복하게 아름답게 가세요. 반갑습니다.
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, 인사.